요 역동학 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요 역동학 검사를 시행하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검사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개념. 신장에서 생산된 소변은 요관을 거쳐 방광에 모이게 됩니다. 방광에 충분한 소변이 모이면 소변이 마렵다고 느끼게 되면서 요도 괄약근이 이완되고 방광이 수축하면서 소변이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하지만 방광에 소변이 모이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참기가 힘들고 요실금 증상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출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소변을 보기가 힘들고 잔뇨가 남는 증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요 역동학 검사는 이러한 배뇨의 전반적인 과정에 발생한 이상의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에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 시행되는 검사입니다. 의료진은 방광과 직장 내에 도관을 삽입하여 압력을 측정함으로써 소변이 방광 안에 모이고 배출되는 과정 동안 방광과 요도 괄약근의 기능을 정밀하게 평가하고 방광의 모양과 요 누출 여부, 소변 흐름의 막힘 여부, 방광에서 신장으로의 소변 역류 등을 종합적으로 파악합니다. 검사 전 준비사항. 검사 전 삼 일 동안 배뇨일지를 정확하게 작성한 다음 병원에 오실 때 가지고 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첫 소변에서부터 잠들기 전에 본 마지막 소변까지 소변을 본 시간과 소변량을 계량컵으로 정확히 측정하여 배뇨일지에 기록합니다. 소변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검사 삼 일 전부터 복용을 중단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소변약을 그대로 복용하면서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검사 시 직장 내부에 도관을 삽입하게 되므로 검사 전날이나 검사 당일 새벽에 변을 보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변비가 있으면 둘코락스 좌약을 구입한 다음 검사 전날 저녁 식사 후 항문에 넣어 변을 보도록 합니다. 검사 과정. 검사에 앞서 요로 감염 예방을 위해 검사 당일 항생제를 복용합니다. 의료진은 항문 주위와 대퇴부에 근전도 검사를 위한 패치를 부착합니다. 항문 내진을 시행하여 항문 반사와 항문 괄약근의 상태를 평가합니다. 이어서 방광과 항문 내부에 도관을 삽입한 다음 검사 장비에 연결하고 방광 내부에 생리식염수를 주입하면서 압력을 측정하여 검사를 시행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검사를 모두 마친 후에는 도관을 제거하게 됩니다. 검사에 소요되는 시간은 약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입니다.
검사를 마친 환자분들이 하시는 말씀에 따르면 통증은 극심한 통증을 십 점 만점으로 하였을 때 이에서 삼 점 정도로 충분히 견딜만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검사 후에는 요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항생제를 한 번 더 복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는 검사 후 소변에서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을 볼 때 아플 수 있습니다. 도관 삽입으로 인해 검사 후 일에서 이 일 정도 약간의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으나 이러한 증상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사라지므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아주 드물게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항생제를 복용하므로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고열이 발생할 경우 비뇨의학과로 연락하여 주십시오. 도관 삽입이나 항문 내진 등으로 인해 검사 후 일, 이 일 정도 약간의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사라지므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요역동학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